얼굴. 얼굴은 자신의 상징 중에 가장 많이 꾸미는 부분입니다. 얼굴은 마음이 드러나는 출구입니다. 자랑스럽든지 떳떳할 때는 고개를 뻣뻣하게 들고 모두에게 당당하게 들이밉니다. 그러다가도 마음이 뒤틀렸다든지 숨기고 싶은 것이 있으면 고개를 들어 상대방의 눈을 제대로 보지 못합니다. 사기꾼이 얼굴을 당당하게 들이미는 것은 상대를 속이겠다는 용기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사람은 눈빛이 고요하지 못합니다. 자신이 한 말이 틀렸을 때 정중히 사실을 고백할 줄 아는 사람은 아무리 눈빛이 이글거렸어도 사기꾼이 아닙니다. 태어날 때 가지고 나온 얼굴의 생김새보다 지금 내가 하고 있는 말이나 행동이 세상을, 주변을 편안하게 할 때 그 얼굴은 이미 중요하지 않습니다. 순간 착각으로 어머니 뱃속에서 얼굴을 잘못 만들었어도 마음을 잘 쓰는 사람은 어떤 잘생긴 얼굴보다 많은 복을 가진 사람입니다. 얼굴은 멀쩡한데 마음이 삐뚤어진 사람은 아무리 멋진 얼굴이라도 가면일 뿐입니다. 나의 인생을 아름답게 하고 주변을 두루 살펴 이기적이지 않는 마음만이 결국엔 멋진 인생을 삽니다. 내 밖의 얼굴과 안의 얼굴이 아름다울 때 진정 아름다운 인생입니다. 남의 얼굴에 관심을 가지기보다는 내 얼굴 관리가 더 필요합니다.